십자가 없는 위로는 착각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2절. 오직 십자가. 복음의 핵심은 왜 jesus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불쌍한 사람을 따뜻한 마음으로 돌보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동정심을 베푸는 자로 부르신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인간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따스한 동정이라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의 웃음거리일 뿐 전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정작 필요한 것은 약간의 사랑이 아니라 근본적인 수술입니다. 챔버스는 우리가 십자가를 올바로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십자가를 알고 고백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절대로 그 십자가를 전하지 않을 것입니다. 십자가가 나의 죄를 사하고 자유하게 했으니 그 십자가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올바른 사역자. 사역자의 역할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jesus을 전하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욱 귀히 쓰임 받으려면 그 어떤 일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깊게 하는 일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jesus을 통해 하셨던 속죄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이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jesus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동역자는 인간적 사랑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자가 아니라 상대의 영혼을 복음으로 수술하려는 자여야 합니다. 누군가의 죄를 무섭게 지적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술하는 사람은 칼을 들고 상처를 도려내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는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꿰뚫어 보셨던 것처럼 사람들의 심령을 깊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성경에 깊은 조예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리를 힘차게 말할 수 있고 두려움 없이 성경 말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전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십자가에 대한 올바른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동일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잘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합니까?